배우 고아라가 티빙 오리지널 시리즈 춘화연애담 주인공으로 섭외되었다. 이 작품은 원래 고아성이 주인공으로 출연할 예정이었으나 천추골 골절 부상으로 인해 촬영이 지연되면서 고아라가 대신 출연하게 되었다. 고아라는 화리공주 역을 맡아 왕실 적통 공주로서의 독립적인 여정을 그릴 예정이며 이 작품에서는 장률이라는 배우와 호흡을 맞출 것이다. 이 드라마는 왕실 적통 공주 화리공주가 남편을 직접 선발하는 부마 직간택을 위해 궁궐을 벗어나 자유로운 연애를 즐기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는 로맨스 사극이다. 이 작품의 연출은 사랑이라 말해요와 며느라기를 연출한 이광영 피디가 맡게 되었다. 극본은 순풍산부인과 뉴논스톱, 내일 지구가 망해버렸으면 좋겠어와 같은 작품을 쓴 서은정 작가가 맡아 쓰게 된다. 이로써 춘화연애담은 뛰어난 배우와 스태프들의 협업으로 기대되는 드라마로 떠오르고 있다.